나의 사랑 나의 사랑.
아니 뭐 한강 씨 그 레이니즘 여기 내가 좀
네, 네.
서이 진해서이
사랑만 눈물.
소감 때 양배추를 갖다가 양상추라고.
예.
너무 하늘 노래져가지고.
아, 양상.
네, 형님이 그 이번에 불후의 명곡에서는
네.
우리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진해성 씨의
엇갈리네요.
쿡쿡 해서 그냥 불 지피는 거예요.
우리 에? 내가 사장 어딨어? 불후의 명곡 나오려고 밥도 먹고 밥도 먹고. 아하.
박영규 액션!
진짜 아, 자기는 진짜 이러시게요 진짜. 아니야 진짜.
자, 앞으로
금메달 땄으면 마무리까지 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불후의 명곡 트로피까지 한번.
뭐 한강 씨 그 레이니즘 계속 일단 기록지는 좋아요.
되는데.
Come on. 느낌 있잖아.
어, 좋아. 리듬 타. 리듬 타. 그렇지, 그렇지. 리듬 타. 그렇지, 그렇지.
아, 일, 아, 이를 갈았네요, 진짜.
네.
칼을 갈고 나온 것 같은데.
네.
아, 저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아.
올킬하면 뭐 더 있나? 금메달 땄으면 마무리까지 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불후의 명곡 트로피까지 한번, 명곡 트로피까지 한번 욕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